달의 지하에 외계인 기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지 오래지만 결국 결정적인 증거 영상이 공개됐다. 영국 신문 Daily Star 19일자가 설명 불가능한 UFO 영상이라고 보도했다. 문제의 영상을 촬영한 아마추어 천문학자 멕시코인 디에고 아빌레스 씨, 자신의 천체 망원경으로 달을 촬영하고 있었는데 터무니없는 것이 찍히고 있는 것을 깨달았다고 한다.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언뜻 아무런 특색도 없는 우리가 잘 아는 달이 비쳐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줌 영상에는 분명히 그 물체가 찍혀있다. 동영상의 0시 10분 물결표 눈을 뜨고 하얗게 되어있는 분화구 부분을 보았으면 좋겠다. 분화구의 중앙에서 작은 물체가 쓱 튀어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도대체 이것은 무엇인가? 유튜브 사용자들의 의견을 살펴보자. 달의 구멍에서 튀어나온 UFO다. 지금까지 본 것 중 최고의 UFO 영상이다. 무언가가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달의 지하에 있다고 하는 외계인 기지에서 튀어나온 UFO라고 생각하는 사용자가 많은 것 같다. 그것도 무리는 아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달에서 날아오르는 많은 UFO 위 모습이 영상에 찍혀있기 때문이다. 세계적인 UFO 연구가 스콧 웨어링 씨도 달의 가장자리 부분에서는 종종 이처럼 대량의 비행 물체가 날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달 궤도 주변을 떠도는 이 비행 물체들은 인류로부터 달을 지키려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했다. 또한 지금까지 달의 외계인 기지의 존재를 결정짓는 내부 고발도 튀어나와 있다. 미국 버지니아 랭글리 공군 기지의 전 직원 칼 울프 씨는 달의 뒷면에 있는 기지를 찍은 달 사진을 봤다고 증언하고 있는 것이다. 울프에 따르면 모든 달의 위성 사진은 면밀한 이미지 편집을 거친 후에 공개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얼마 전 미국 XPRIZE 재단의 달 탐사 레이스 구글 루나 XPRIZE가 승자 없이 종료하기로 결정했다. 어느 팀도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 것이 이유라고 하는데 사실은 상술한 바와 같은 비밀이 진짜 이유인 것은 아닐까. 미국 정부가 물밑에서 방해 공작을 하고 있었을 가능성은 부정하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영국의 익스프레스 24일자에 따르면 이번 영상에는 가짜 의혹도 거론되고 있다고 한다. UFO 회의파의 인물이 아루비레스 씨의 페이스북 페이지를 읽고 있었던 바 아루비레스 씨가 영상 작가이며 CG 영상 전문가였다는 것이다. 또한 다른 조사에 따르면 과거에 일의 PR을 위해 UFO 위 CG 영상을 만든 적이 있다고 아루비레스 씨 본인이 인정했다고 한다. 그러나 이번 영상에 대한 코멘트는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다. 최종적인 판단은 시청자분 각자에게 맡기고 싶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